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빈한 중국어의 소빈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 같이 공부했던 병음표 읽는 거 연습 당연히 많이 하셨겠죠? 네, 많이 하셨다라고 네, 여러분들을 믿고 오늘부터는 이제 딱 중국어 책을 딱 폈을 때 맨 앞장에 나오는 내용들을 공부를 한번 해볼까 해요. 보통 일과를 피면은 대부분 일 단원의 내용은 인칭대명사라는 말을 써요. 인칭대명사 말 그대로 누군가를 지칭하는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인칭대명사라고 암기를 해두셔도 좋고 주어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고 누군가를 가리키는 말, 가리키는 단어 이렇게 기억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모든 우리가 문장들을 얘기를 한다고 했을 때 항상 중심은 나거든요. 나는 뭐 할 거야, 나는 하고 싶어, 나는 갈 거야, 나는 먹을 거야, 나는 잘 거야, 너는 할 거니? 다 나와 너. 보통 이제 얘기를 하는 대화 상대가 이렇게 이루어지죠. 그래서 이런 사람을 지칭하는 단어들을 오늘 한번 같이 알아볼까 합니다. 어떤 문장이 됐든 제가 앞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항상 중심은 내가 돼야 돼요. 그래서 나라는 단어를 중국어로 我라고 하거든요. 我 한번 읽어보시면, 소리내서 읽어보시면 더 좋겠죠. 나는 我라고 해요. 그 다음에 내가 있으면 너도 있겠죠. 너라는 표현은 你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근데 你라는 단어는 생각보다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어, 사랑해 이런 중국어 표현도 我爱你라는 표현에 我도 들어가고 你도 들어가고 또 많이들 알고 계시는 문장 너 밥 먹었니? 라는 표현 你吃饭了吗? 이 표현할 때도 너 밥 먹었니? 你라는 표현이 들어가죠. 그래서 나, 너, 我, 你라는 가장 기본 이렇게 인칭대명사 알아두시면 좋고 나와 너가 있으면 누군가 그를 나타내는 표현도 있겠죠. 그를 나타내는 표현은 남자를 나타내는 그도 있겠고 여자를 나타내는 그녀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 이 두 단어가 일단 소리만 놓고 보면은요, 티에이하고 일성으로 소리가 똑같거든요. 성조는 발음이 티에이하고 일성이니까 타라고 읽어요. 근데 그 남자를 가리키는 단어 역시 타라고 병음이 적혀 있고요. 그 여자를 가리키는 단어 역시 티에이 일성의 타라고 되어 있어요. 어? 그럼 소리가 똑같은데? 이럴 때는 그 여자, 그 남자 구분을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바로 제가 처음 얘기했던 것처럼 한자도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남자라는 한자를 보면은요, 앞에 사람인 수변이 붙어 있고 그 여자라는 단어 한자를 보면요, 앞에 계집 여자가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단어는 한자로 구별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벌써 그런 기본 인칭대명사 네 가지가 나왔어요. 나, 너, 그 남자, 그 여자 이렇게 나왔죠. 일단 이 기본 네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이 네 가지에다가요, 단어 하나, 한자 하나만 더 알아두시면 단어가 순식간에 여덟 개가 되거든요. 바로 복수 형태, 여러 명을 나타내는 단어예요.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们 이라는 단어를 붙여주면 여러 명을 나타내는 단어가 되거든요. 일단은 나라는 단어 我에 们 여러 명을 나타내는 단어를 붙여서 我们,我们이라고 하면은 나를 포함한 여러 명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라는 표현이 돼요. 그 다음에 너라는 표현이 약간 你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你라는 단어 뒤에 여러 명을 나타내는 们을 붙이면 你们이라고 되거든요. 그러면 너가 여러 명이니까 너희들이 되겠죠. 똑같아요. 그 남자를 나타냈던 他 뒤에 们을 붙여서 他们이라고 하면은 그 남자들이 여러 명에서 그들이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리고 그 여자를 나타내는 她 역시 뒤에 们을 붙이면 그 여자들에서 她们이라는 표현이 돼요. 그러면 여기서 또 질문이 나올 수가 있겠죠. 여러 명이 모여 있는데 거기에 남자들도 섞여 있고 여자도 섞여 있는데 어떻게 쓰나요? 라는 질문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럴 때는 그냥 대표적으로 남자 他를 나타내는 사람인 수변이 붙은 한자에 他们으로 표시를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여러 명이 남녀 구분 없이 섞여 있을 때는 他们이라는 표현을 쓰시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이 우리를 아까 나타냈던 단어 我们이라는 단어 그 사전에 찾아보면요. 우리들이라고 단어를 치면 我们이라는 단어도 나오지만 咱们이라는 단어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我们과 咱们의 차이점은 뭘까요? 라는 질문을 또 하실 수가 있겠죠. 보통 我们과 咱们은요, 뜻은 우리라는 표현으로 똑같아요. 하지만 음, 我们이라는 표현은요, 이 말을 하는 거에 말하는 사람이 포함이 됐을 때 그리고 듣는 사람이 포함이 되는지는 확실치 않을 때 얘기를 해요. 만약에 어, 예를 들면 여기 친구가 한 명 있어요. 그리고 우리 이제 제가 다른 친구들이랑 이렇게 밥을 먹으러 가다가 길에서 우연찮게 이 A라는 친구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밥 먹으러 갈 건데 너도 같이 갈래? 라는 표현을 했을 때 일단 여기서 우리라는 표현은 이 듣는 사람을 포함시키지 않은 우리라는 표현이죠. 그럴 때 쓰는 표현이 바로 我们이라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예문을 들자면 哎，我们现在去吃饭，你也一起去吗? 우리 지금 밥 먹으러 갈 건데 너도 갈래? 이럴 때 쓰는 표현이 바로 我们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친구들이랑 여기 다 같이 있는데 어, 우리 밥 다 먹었으면 커피 마시러 가자 하면은 말하는 사람 그리고 듣는 사람이 모두 포함이 됐을 때 이런 표현할 때는 咱们이라는 표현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咱们去喝咖啡吧 이런 표현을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咱们과 我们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가지 더요. 그럼 지금은 우리는 다 사람을 나타내는 표현을 나타냈는데 사물이나 동물을 나타내는 저, 그라는 표현 역시 배울 수가 있겠죠. 그거 역시 여러분 티에이하고 일성이거든요. 근데 한자가 또 틀려요. 그래서 얘도 他라고 하긴 하지만 이렇게 생긴 한자는 사람이 아니라 사물 또는 동물을 나타내는 한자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인 사람을 나타내고 또 사물이나 동물을 나타내는 인칭 대명사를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으로 또 조금 알아두셔야 될 게 이제 가족 관계에서 나타내는 표현들이 있죠. 아빠, 엄마, 오빠, 뭐 남동생, 여동생, 언니 이런 표현들을 기억을 해두시면은 내가 얘기를 할 때 좀 더 수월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단어들 역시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아빠라는 표현은요, 어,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爸爸라고 하거든요. 爸爸. 근데 요즘 중국에서는 爸爸라고 다 얘기를 하기보다 그냥 간단하게 爸라는 표현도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爸爸라는 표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엄마는 妈妈, 妈妈라고 해요. 그리고 어 이제 나머지 형제들을 좀 알아볼 건데, 우리는 그 말하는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에 따라서 호칭이 바뀌죠. 저는 여자니까 저보다 나이가 많은 남자 형제를 얘기를 할 때는 오빠라는 표현을 쓸 거고, 제가 만약에 남자라고 가정을 한다면 저보다 나이가 많은 남자 형제는 형이라고 하겠죠. 근데 중국어는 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무관하게요, 나보다 나이가 많은 남자 형제, 그러니까 오빠나 형, 이 모든 단어를 哥哥라고 해요. 哥哥. 그래서 중국 영화 많이 보신 분들은 大哥라는 표현을 알고 계셔. 그 한자를 보면 클 대자에 이 오빠, 형이라는 단어 哥가 들어가서 큰 형 이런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빠나 형을 나타낸 단어 哥哥가 있고요. 그다음에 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상관없이 나보다 나이가 어린 남자 형제, 남동생은 弟弟, 弟弟라는 표현을 써요. 그리고 내가 역시 남자인지 여자인지 무관하게 언니 또는 누나를 나타내는 표현, 나보다 나이가 많은 여자 형제는 姐姐, 姐姐라는 표현을 써요. 그리고 나보다 나이가 어린 여자 형제는 妹妹, 妹妹라는 표현을 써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음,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나보다 나이가 많은 분들한테 오빠 또는 언니라는 호칭을 쓰기도 하죠. 근데 중국에서는 사실 가족관계가 아니고는 이런 언니 오빠라는 호칭을 잘 사용을 하지 않아요. 보통은 이름을 많이 부르거나 그 사람의 직업적인 명칭을 많이 부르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인칭대명사 그리고 이렇게 가족관계를 나타내는 것, 요것들만 공부를 해두시면은 나머지 중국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의 직업, 그 지위에 부르는 명칭이라든지 아니면 이름을 보통 부르고 대화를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요, 문장을 만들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주어들, 그러니까 인칭대명사가 일단 가장 대표적인 주어가 될 수가 있겠죠. 주어가 여러 가지 될 수가 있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인칭대명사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이런 것들 정리를 해두시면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얘기 그리고 문장을 만들 때 일단 이런 부분은 문제가 되지 않게끔 준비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서 여러분 오늘 준비한 인칭대명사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꼭 음, 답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소빈한 중국어의 소빈이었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